뉴욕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공원 센트럴 파크. 근데 센트럴 파크에서 즐길 수 없는 것이 있으니 바로 물놀이입니다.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뉴욕 주립 공원 중에 가장 아름다운 공원이 바로 이 그린 레이크스 공원이 아닐까 싶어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그린 레이크스의 물이 청록색을 띠는 이유를 아주 간단히 말하자면 빙하가 녹으면서 생긴 탄산 칼슘이 사람의 눈에는 에메랄드 빛으로 보이는 것이라고 하네요. 이러한 이유로 기후변화 연구와 관련해 세계에서 가장 많이 연구된 호수 중 하나라고 합니다. 물론 연구자뿐 아니라 뉴욕 주민들이 여름이면 자주 찾는 단골 피서지 장소인데요. 특히 미국의 독립일인 7월 4일에는 270만 평의 공원이 일찍 오지 않으면 주차할 자리도 없을 만큼 붐빕니다. 호수 수면이 얕아 아이들이 수영하기도 딱이고요. 좀 더 안쪽에 위치한 호수에는 카약을 즐길 수 있습니다. 호수 주변에는 바비큐 그릴, 올해 새로 개방한 놀이터, 10개의 다른 trail, sunbed, 그리고 개인들이 대여할 수 있는 빌딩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빌딩을 대여해 beach party 느낌으로 결혼식을 올렸는데요. 결혼식 이후에도 결혼기념일마다 이 공원을 방문해 결혼식 당일을 추억할 수 있다는 점이 뉴욕 주립공원에서 올리는 결혼식의 가장 큰 매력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프랑스의 그린레이크 공원 같았던 샤모니 소개할게요.
모험이 너와 나를 부르.